요즘 트럼프가 국방비를 국내 총생산의 5%로 요구한 탓에 시끄럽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도대체 트럼프는 왜 이러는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엔의 Kwonppappa예요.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바로 국방비예요. 요즘 트럼프가 국방비를 국내 총생산의 5%로 요구한 탓에 시끄럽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도대체 트럼프는 왜 이러는 걸까요? 그리고 5%라는 숫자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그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가요? 국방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많은 의문들이 생겨나는데 오늘 그런 의문들의 답을 한번 속 시원히 구해보려 해요. 먼저 우리나라 국방비가 얼마나 되는지 좀 따져볼게요. 2024년 국방 예산은 59조 4244억 원, 거의 60조 원이었어요. 사실 돈 크기가 조 단위가 되면 그게 얼마나 큰 건지 실감이 잘 안 나죠. 우리나라 군사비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확인하는 한 가지 방법은 국가 예산 중 얼마나 차지하느냐예요. 2024년 국가 예산은 656.6조 원이었거든요. 비율을 따져보면 9% 정도 돼요. 충격적으로 높은 비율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적은 비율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죠. 국방부 예산이 우리나라 부처 중에 제일 많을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실제로 국방부보다 더 많은 예산이 배정되는 부처가 있어요. 2024년 기준으로 4개 부처가 그래요. 좀 더 구체적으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을 담당하는 보건복지부가 122조 원, 18.6%로 제일 많고, 지역교육청에 국세 일정 비율을 무조건 주도록 돼 있는 교육부가 96조 원, 14.6%로 그 다음이고요. 행정안전부와 국토교통부도 국방부보다 예산이 많아요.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왜 국방비를 들여야 하지? 하는 질문을 잠깐 해볼까요? 사실 최선은 국방비를 아예 쓰지 않는 쪽일 거예요. 그럴 수 있다면 그만큼 세금을 덜 걷거나 혹은 그 돈만큼 다른 유용한 곳에 돈을 더 쓸 수 있을 터니까요. 그렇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요. 군대가 아예 없으면 옆에서 누군가 쳐들어왔을 때 아무런 대책이 없잖아요. 모든 나라가 군대를 없애면 좋겠지만 그걸 순진하게 기대만 할 수는 없고 또 그렇게 되도록 강제할 방법도 없고요. 그래서 군대를 유지하는데 어느 정도 돈을 쓰는 건 말하자면 필요악 같은 거죠. 전 세계를 정복하겠다거나 혹은 자기 마음대로 누군가를 아무 때고 골라 때리겠다는 게 아니라면 국방비의 지출은 아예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군사비는 일종의 보험료 비슷한 거죠. 안 쓰면 좋겠지만 혹시 전쟁 같은 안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를 하는 셈이죠. 옆의 누군가가 딴 마음을 먹더라도 압도적으로 이긴다는 확신이 없는 한 전쟁을 시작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자 정치적 자살행위니까요. 방금 본 것처럼 금액 자체만 놓고는 어떤 의미 있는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한 가지 기준은 국민 1인당 군사비가 얼마인지를 보는 거예요. 현재 기준 우리나라 인구인 5168만 명으로 국방 예산을 나눠보면 115만 원이 나와요. 매달 10만 원 남짓한 돈을 쓰고 있는 셈이에요. 4인 가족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적은 돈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국방비를 평가하는 또 다른 일반적인 기준은 바로 그 나라의 경제 규모와 비교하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집계한 2024년 국내 총생산은 2,557조 원이에요. 이거와 비교하면 우리의 국방비는 국내 총생산의 2.6%라고 할 수 있어요. 2.6%가 높은 건지 혹은 낮은 건지 이 자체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이건 두 가지 기준으로 바라볼 문제예요. 하나는 시간상의 비교, 다른 하나는 공간상의, 그러니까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거예요. 그렇게 비교를 하고 나면 우리의 2.6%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 좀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가 있겠죠. 먼저 시간상 비교를 해볼까요? 이 그래프는 1960년부터 2024년까지 한국의 국내 총생산에 대한 국방비 비율을 보여주고 있죠. 냉전이 끝난 직후인 1991년의 국방비 비율은 3.7%로 높았지만 그 후 하락해 1995년 이후로는 계속 2%대에 머물러 왔어요. 즉 지난 30년간의 국방비 비율은 범위로 2.3%에서 2.9% 사이, 평균은 2.6%였고요. 물론 이보다 높았던 시기가 없지는 않았어요. 냉전 기간 동안 우리는 지난 30년보다 높은 비율의 국방비를 썼었죠. 1960년부터 1990년까지 31년만 놓고 보면 평균 5.2%의 국방비 비율을 보였었고요. 다만 그때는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작았던 때였어요. 국내 총생산이 작았던 만큼 국방비의 비율도 높게 나타날 수밖에 없었죠. 당시 비율을 그대로 오늘로 가져오는 건 별로 의미가 있지 않아요. 확실한 건 5%라는 비율이 지난 30년 기간과 비교해 볼 때 갑작스러운 2배 가까운 값이라는 거죠. 이번엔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 볼게요. 그런데 구체적인 나라들을 보기 전에 하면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전 세계의 추이를 보는 거예요. 군사 관련된 데이터를 구할 수 있는 공신력 있는 기관으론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1966년에 설립된 SIPRI, 즉 스웨덴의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예요. 다른 하나는 1958년에 설립된 IISS, 즉 영국의 국제전략문제연구소고요. 개인적으로 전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쪽이 국제전략문제연구소보다 좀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해요. 국제전략문제연구소는 무기회사들의 후원으로 운영되기에 그 입김에서 자유롭지 않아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의 자료에 의하면 2023년 기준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국내 총생산 합계에 대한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국방비 합계의 비율은 2.4%예요. 이러한 2.4%라는 수치는 나라별 국방비 비율을 단순 산술 평균한 값이 아니고 모든 나라의 국내 총생산을 더하고 또 모든 나라의 국방비를 더한 후에 나눈 진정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그해 2.8%였던 우리 국방비 비율은 세계 전체보다 높은 쪽이었죠. 이러한 전 세계의 국방비 비율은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1960년대 냉전 시기엔 5% 이상이었다가 냉전이 끝나면서는 3% 이하로 내려왔죠. 우리는 대체로 거의 모든 기간 동안 전 세계 비율보다 더 높은 군사비 비율을 보였었고요.
이젠 나라별로 볼게요. 2024년 기준 전 세계에서 가장 군사비를 많이 쓰는 나라는 누굴까요? 여러분이 짐작한 대로 미국이에요. 9,970억 달러를 썼어요. 2등과 3등은 이것도 여러분 짐작대로 중국과 러시아의 순서예요. 중국은 3,140억 달러, 러시아는 1,490억 달러고요. 그 뒤를 이어 1,000억 달러가 안 되는 독일, 인도, 영국, 사우디아라비아, 우크라이나, 프랑스, 일본이 뒤를 이어요. 476억 달러의 한국은 553억 달러의 10위 일본과 465억 달러의 12위 이스라엘 사이에 있어요. 방금 말한 숫자는 국방비 자체였잖아요. 국내 총생산에 대한 비율은 어떨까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국방비를 많이 쓰는 40개 나라 중에서 국방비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당연히 우크라이나예요. 국내 총생산에 대한 국방비 비율이 무려 34%예요. 2등은 누구일까요? 팔레스타인을 비롯해 주변 나라를 계속 건드리는 이스라엘로서 8.8%예요. 3등은 약간 의외일 수 있는데 서쪽의 모로코와 계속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북아프리카의 알제리로서 8%고요. 2.7%의 파키스탄보다는 낮고 2.4%의 덴마크보다는 높은 한국은 40개국 중 13위예요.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우리나라의 국방비 규모는 절대적으로 보나 상대적으로 보나 결코 적은 쪽은 아니에요. 미국은 어떨까요? 9,970억 달러라는 미국의 국방비는 미국 국내 총생산과 비교하면 3.4%로서 40개국 중에서 8위지요. 또 예멘 내전에 개입한 사우디아라비아와 쿠웨이트는 각각 7.3%와 4.8%로 4위와 6위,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인 러시아는 7.1%로 5위고요. 그러니까 1등부터 8등까지 중 앞서 말한 알제리와 역사적인 이유로 러시아를 걱정하는 폴란드를 제외한 6나라는 현재 어떤 식으로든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게 국방비 비율에서 드러나고 말아요. 국방비 비율이 5%를 넘는 나라는 2024년 기준 5나라밖에 없고요. 심지어 미국도 5%까지는 안 돼요. 달리 말해 5%는 어불성설인 숫자예요. 그럼에도 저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이 있는데 바로 cui bono예요. 라틴어로서 누구에게 이익인가 라는 거죠. 국방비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돼요. 일단 군인들의 월급, 즉 인건비가 있어요. 다음으로 새로운 무기 구입 및 개발 비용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존 무기의 유지보수 비용이 있지요. 이 중 제일 큰 게 뭘까요? 한국군을 예로 설명하자면 인건비가 40% 정도로 제일 커요. 새로운 무기 획득이 35%, 그리고 유지보수가 나머지 25%를 차지해요. 국방비를 5% 늘리라는 게 더 많은 군인을 뽑으라는 얘기일까요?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죠? 유지보수비도 마찬가지고요. 정비를 한 번 하던 걸 갑자기 10번씩 20번씩 할 수는 없잖아요. 결국 5%라는 수치 타겟은 바로 새로운 무기 구입이에요. 쉽게 말해 거액의 미국 무기를 사지 않고선 그 수치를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실제로 트럼프는 그들은 그 돈을 미국 방산기업에 투자할 거라고 말했죠. 트럼프가 5%를 요구하는 건 어떤 의미에선 미국 국내 정치 지형을 넘어서려는 시도기도 해요.
금액만 놓고 보면 잘잘한 나토 회원국보단 미국이 5% 늘리는 게 돈이 더 크니까요. 그런데 정부 재정 적자와 민주당의 반대 등을 감안하면 달성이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강제한 후 그걸 가지고 미국도 그래야 한다는 명분으로 삼는 거죠. 물론 3년 뒤에 대통령에서 물러나면 상관없는 일이긴 하지만요. 5%의 국방비 비율이 나토에 대한 위협 때문일까요? 미국이 요즘 신경 쓰는 나라는 중국과 이란 정도겠죠. 희한하게도 러시아는 살짝 빠져 있고요. 이들 나라의 국방비 비율은 어떨까요? 중국은 1.7%, 이란은 2.0%예요. 세계 전체의 비율보다도 낮은 값이지요. 즉 미국의 5% 요구는 단순한 군비 경쟁이 아니에요. 이는 미국의 세계 전략과 패권 유지 의지의 반영인 거죠. 여러분은 이러한 주장에 동의하시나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럼 여러분 나중에 다시 만나요. Kwonppappa's 파워엔!